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합니다. <laughs> 그냥 이렇게 한쪽 눈을 찡그린 상태에서 여기다가 뭐를 칠할 수 있습니까? 이렇게. <laughs> 자, 이렇게 생기면 여기 주름밖에 더 생기겠습니까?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고개를 약간 들은 상태에서 거울을 내려봅니다. 이렇게 내려보는 시선으로 하시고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섀도우를 이용해서 라인을 그린 것 같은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포인트 브러쉬에 블랙에 약간 매트한 컬러를 묻힙니다. 이렇게 묻혀서 눈썹이 나와 있는 위치인데요. 위에서 아래로 눈썹을 눌러서 위로 올려서 지그재그로 칠해주는 겁니다.
정말 아이라인을 그린 것 같은 효과를 충분히 보는데요. 이 아이섀도우로만 사용을 해서.
네.
자, 지금은
와!
라인을 어색하게 느끼는 이유는 이렇게 올려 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음.
가는 느낌으로 직선으로 그대로 쭉 나갑니다. 그냥. 그리고 어색해진 부분은 정돈하시면 되겠고요. 눈 밑을 살짝만 강조해 보겠습니다. 그런데 눈 밑에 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동그랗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양쪽이 윗선과 아랫선이 이렇게 비슷하게 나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눈이 커 보이고 예뻐 보이는데 막아버리면 되게 답답하고 눈도 더 작아 보이고 눈도 더 처져 보일 수 있습니다.
네. 와. 야. 야, 진짜 신기하네요.
대충 칠했는데 저희 한 거울 앞에서 10분 정도만 공들여서 아이라인 그린 그런 느낌이 나왔어요, 지금.
네. 이 아이라인을 그리면서 굉장히 라인 선이 너무 도드라져 보이잖아요.
허리, 네.
그게 정말 저는 싫었거든요. 오늘부터 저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